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2019년 신년을 맞이해서 아랑고고장구 광산분원을 찾아왔습니다. 원장님께서는 아마 9월 말경에 개원하셔가지고 오늘까지 왔어요. 한 3개월 된 것 같습니다. 원장님 잘 계시죠?
네. <laughs>
<laughs> 어떠세요? 이제 올해 맞는 첫 인사 한번 해주시죠. 황금돼지라고 하는데,
2019년 기해년 황금돼지 해입니다. 저희 아랑고고장구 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늘 복된 일들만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니, 굉장히 말씀을 잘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지난번에 개원할 때 단장님께서 최연소
네.
분원장이다.
그렇게 칭찬을 하셨는데, 그럼 최연소 분원으로서 이제 어떻게 하시면서 지금 그 광산 분원도 좀 소개를 해주세요. 광산 분원의 상황을.
저희 광산분원은요, 정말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또 우리 식구들이 하나로 화합을 잘 하고 있고요. 그게 가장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저희가 수업하는 중에 음악 선곡하는 부분에서도 조금 젊은 세대들도 많이 듣는 음악하고 또 저희 회원들이 선호하는 음악들을 이렇게 선별해서 그걸 또 수업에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제가 열정이 넘치다 보니까 수업 시간에 저를 보고 많이 웃으시면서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행복한 광산분원으로 늘 함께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원장님께서는 이렇게 아랑고고장구를 이제 선택을 하시니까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예. 이렇게 선택하신 동기, 여쭤본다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아랑고고장구를 처음 유튜브에서 제가 접하게 됐어요. 그 공연하시는 모습들, 네. 본원 식구들이 이제 공연하시는 모습들이었는데요. 이게 이제 분원이나 교육화가 되기 전에 제가 먼저 유튜브 보고 매력을 느꼈죠. 아, 이거는 정말 대중적이다. 누구나 접하게 되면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 정말 유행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거를 선택했어요. 네.
그래요.
네.
그러면 개원 이후에 특별하게 좀 달라진 활동력이 있습니까?
네.
벌써 이제 뭐 공연을 가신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네. 저희 이제 중급반 회원분들이 봉사 공연을 다니고 계시고요. 이제 저희 송년회나 이제 가까운 분들이, 지인분들이 불러주시면 가서 공연을 하고, 이제 이분들이 앞으로 더 왕성한 활동을 하시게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저 1월 26일 날 아랑고고장구 페스티벌이 열리게 되는데 거기 참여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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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분원은 이제 개원한 지가 3개월 조금 넘었어요. 근데 실력으로 따지면 다른 곳보다는 좀 미흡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즐겁게 하시기로 약속을 하셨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앞으로는 이제 분원을 이제 어떻게 2019년도 어떤 특별한 계획이라든지 이끌어 나가실 계획이 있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 페스티벌을 준비하면서 또 많이 단합이 더 잘 될 것 같아요. 일단 작품 연습을 계속하고 있고, 저희 페스티벌 작품은요, 서지호의 돌리도예요.
예.
지금 개원한 지 3개월 조금 넘었는데요. 조금 실력이 미흡하지만 열심히 하고 있고요. 또 참여하는데, 함께 하는데 의미를 더 많이 두고요. 즐겁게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그러시면 이제 개원해 가지고 짧은 시간에 어떻게 그렇게 3개월 만에 페스티벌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생각하셨는지.
네. 단기간이라 하더라도 저희 이제 원에 오시는 회원분들이 열정이 굉장히 높으시고요. 또 제가 작품을 만들면서 함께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예, 만들어서 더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한 두 분 정도 인터뷰를 한번 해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우울증을 극복해서 거기에 너무 감동을 받고 그래서 참 울먹이고 <laughs> 그런 분도 계시고 그래서 아, 감동적인 곳이 감동의 메이커다.
네. 네. 네.
<laughs> 광산분원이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 회원들은 어느 정도의 어떤 참여와 그런 것들이 있는지.
네. 저희 회원분들 중에서는 이제 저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떤 생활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 없는 삶이란 있을 수 없거든요. 근데 잠깐의 이 장구를 치고 있는 시간만큼은 모든 걸 다 잊고 즐겁게 치시면서 행복감을 느끼게 되시는 것 같아요. 일단 타악은요, 두드릴 때마다 행복 전달 물질이 나온답니다. 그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 회원분들이 이걸 시작하시면서 우울증을 극복하고 더 즐거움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실력도 중요하고 저희가 페스티벌 나가서 뭐 상을 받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그분들이 스트레스를 날리고 행복감을 느끼는 데 대해서 굉장히 큰 의미를 두고 있고요. 앞으로도 정말 이 광산분원이 회원 여러분한테 행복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요. 열심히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끼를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혹여 이제 <laughs> 2019년도에 개인적인 소망을 이제
네. 저의 개인적인 소망은요, 처음부터 뭐 제가 굉장히 큰 욕심을 부리고 이 아랑고고장구 광산분원을 냈던 건 아니에요. 제가 오랫동안 또 북을 쳤었고 또 제 몸에 있는 열정과 끼를 여러분과 정말 같이 함께하고 싶어서 개원을 했고요. 지금 와 계신 회원분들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신 분들과도 함께 행복하게 즐겁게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제가 전화로 한번 인터뷰 요청했는데 순순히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그 광산 분원 찾아와서 제가 그 상황도 한번 알아보고 또 한 3개월 정도 흐르다 보니까 이 광주에 어떤 분위기가 있는가, 또 이제 26일 날 우리 아랑고고장구 페스티벌을 위해서 어떤 분위기 조성도 하고 그런 입장으로 좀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아랑장구를 통해서, 아랑고고장구를 통해서 뭔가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제 아랑고고장구 어떻게 좀 분원을 이끌어가고 내가 이것만큼은 한 분야에서 이루고 하겠다, 이제 이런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아랑고고장구를 통해서요, 제가 이제 창작해낸 좋은 작품으로 소외계층 문화 향유 기회 제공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랑고고장구 광산분원 분원 가운데서 가장 어린 <laughs> 분원장님을 모시고 그 아랑고고장구 1월 26일 날 그 페스티벌에 대한 것과 또 광산 분원의 이모저모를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분원장님과 난타로 시작한 지 한 5년 됐어요. 근데 저희도 이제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이 요즘 대세가 고고장구잖아요. 난타도 하면서 또 저희 분원장님 따라서 저도 좋아서 <laughs> 너무 신나고 좋아요. 그래서 같이 시작을 하게 됐고 지금 한 4, 5개월 정도 됐거든요. 수업할 때마다 너무 신나고 재밌어요. 쭉 같이 가고 싶습니다.
특별하게 이제 그 변화가 있습니까? 한 4, 5개월 동안 장구를 하시는데
생활의 활력이고요. 장구만 칠 생각하면 너무 좋아요. 잠이 안 올 정도로. 가슴도 뛰고요. 또 같이 하니까 저희 분원장님하고 같이 하니까 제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좋아하는 거 같이 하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아랑장구를 통해서 뭔가 하고 싶어요? 뭘 하고 싶어요? 앞으로?
앞으로 더 발전돼서 저희 이제 분원도 많이 키우고 같이 하고 행복하게 잘 그냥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제가요 함평 나비 축제 거기를 갔었는데 박수진 가수가 와가지고 장구를 너무 이쁘게 쳐가지고 내가 거기서 푹 빠졌습니다. 예, 저는 우울증이 좀 왔어요. 그런데 그 장구 보고 거기서 또 내가 북을 한번 쳤어요. 북 치고 내가 저 장구를 배워야 되겠다 하고 있었는데 우리 동생이 언니 가서 장구를 배우자고 그러면 다 마음이 좋아지고 웃음이 나온다 해서 와서 여기 광산 분원에 처음 왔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너무너무 즐겁게 살고 있어요. 살도 빠지고 아픈 데도 싹 없어졌습니다. 지금. 이 원장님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분원 식구들 진짜 멋있게 재밌게 지금 잘 치고 있습니다. 더 제가 한다면 우리 광산 분원이 너무 많이 사람이 더 많이 와서 이 분원을 그냥 활짝 문 열어놓고 즐겁게 우리 저기 전라도에서 유명한 광산 분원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 바람은.
몇 년 동안 우울증을 많이 앓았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일도 많았고 가슴 아픈 일도 많았는데 어느 날 이제 어디 아는 지인분들 따라갔다가 장구를 보고 제 생애 처음으로 장구를 쳐보게 됐어요. 근데 장구채를 드는 순간 저도 모르게 마치 이렇게 신들린 사람처럼 친다는 소리도 들었고 그리고 너무 흥이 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유튜브로 여러 가지 영상들을 많이 조회해서 검색을 해서 봤어요, 제가. 근데 그거 보는 순간 계속 이 마음이 너무 즐겁고 굉장히 유쾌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우울증 때문에 많이 시달렸던 그런 일들을 많이 잊게 됐고, 그래서 광산분원에 와서 장구를 제가 배우게 되면서 많은 도움도 얻었어요. 어떤 도움이냐면 평소에 많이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기도 힘들었던 그런 대인기피증까지 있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여기 온 순간부터 많이 밝아지고, 그리고 눈물도 많이 없어지고. <laughs> 근데 이런 얘기를 여기서 이렇게 가슴 아픈 얘기까지 이렇게 하기에는 좀 그런데 저도 모르게 말이 나오네요. 왜냐하면 이 고고장구를 배우는 순간부터는 저는 저의 삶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예전보다 진짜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쾌활해졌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 같은 것도 많이 서보고 싶고, 앞으로 큰 무대에서도 활약을 좀 하고 싶어요, 저는.
광산분원 화이팅!
아랑고고장구 핵심 DVD 있습니다.